하나님 말씀 역대하 십육 장 일 절로 십삼 절입니다.
아사왕 삼십육 년에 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고 어느 누구도 유다의 아사왕에게 왕래하지 못하게 하였다.
그러자 아사는 주님의 성전 창고와 왕실 창고의 모든 은과 금을 모아서 다마스쿠스에 있는 시리아의 벤하닷 왕에게 보내며 말하였다.
나의 아버지와 그대의 아버지가 서로 동맹을 맺었듯이 나와 그대도 서로 동맹을 맺도록 합시다. 여기 그대에게 은과 금을 보냅니다. 부디 오셔서 이스라엘의 바아사 왕과 맺은 동맹을 파기하시고 그가 여기에서 떠나게 하여 주십시오.
벤하닷은 아사왕의 청을 받아들여 자기의 군사령관들을 보내서 이욘과 단과 아벨마임과 납달리의 양곡 저장 성읍을 치게 하였다.
바아사가 이 소문을 듣고는 라마 건축을 멈추고 그 공사를 포기하였다.
그 무렵 하나니 선견자가 유다의 아사 왕에게 와서 말하였다. 임금님께서 시리아 왕을 의지하시고 주 임금님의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셨으므로 이제 시리아 왕의 군대는 임금님의 손에서 벗어나 버렸습니다.
에티오피아 군과 리비아 군이 강한 군대가 아니었습니까? 병거도 군마도 헤아릴 수 없이 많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임금님께서 주님을 의지하시니까 주님께서 그들을 임금님의 손에 붙이지 않으셨습니까?
주님께서는 그 눈으로 온 땅을 두루 살피셔서 전심전력으로 주님께 매달리는 이들을 힘있게 해주십니다. 이번 일에 임금님께서는 어리석게 행동하셨습니다. 이제부터 임금님께서는 전쟁에 휘말리실 것입니다.
아사는 선견자의 이 말에 화를 참을 수가 없어서 그를 감옥에 가두어 버렸다. 그만큼 화가 치밀어 올랐던 것이다. 그때의 아사는 백성들 가운데서도 얼마를 학대하였다.
아사가 왕이 된 지 삼십구 년이 되던 해에 발에 병이 나서 위독하게 되었다. 그렇게 아플 때에도 그는 주님을 찾지 아니하고 의사들을 찾았다.
다 함께요.
아사가 죽어서 그의 조상과 함께 잠드니
그가 왕이 된 지 사십일 년이 되던 해였다.
아멘. 다 함께 제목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역사 이십일, 하나님과 멀어진 말년.
아멘.
지난주 설교 제목 혹은 내용 등등등 기억이 나십니까? 복, 그쵸? 예, 예, 복. 또요? 오, 좋습니다. 상급이 따르는 수고 좋습니다. 오, 다들 잘 기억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난주에요. 예, 아사왕의 선견자 아사랴, 지난주에 아사랴가 와서 어, 니네 참 잘했어. 임금님과 백성이 그를 찾으면 만나주실 거야. 잘했어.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요, 이렇게 아사왕 선견자 아사랴가 낙심하지 마라. 너희들이 하는 수고에는 상급이 따를 것이다. 여러분, 선견자는 보통 와서 책망을 합니다. 그러면 안 돼. 경고를 합니다. 그게 아니라 오히려 칭찬을 하고 위로를 하고 힘을 북돋워 주는 그런, 잘했어요. 아주 잘했습니다. 자, 상급이 따르는 수고에서 지난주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지 않는 것, 내가 노력하지 않았는데 받는 것을 큰 복이라 그랬고요. 그리고 내가 했는데도 받지 못하는 것, 열심히 했는데도 못 받는 거를 저주라 그랬고요. 내가 한 만큼 받는 게 복, 그리고 이게 하나님의 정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요, 정의는요, 여러 가지 뭐 각각 정의에 대한 말들 아리스토텔레스, 율리아누스, 존 롤스가 했지만 다 비슷합니다. 다 성경에서 왔어요. 수고한 자에게 합당한 상급을. 노력한 만큼 얻는 게 정의입니다. 그러면 노력하지 않았으면요, 못 얻는 게 정의예요. 예. 그래서 성경 말씀도 이렇게 있었고요. 그래서 여러분, 복을 바라는 만큼 노력하셔야 합니다. 우리 다 복 받기 원하시잖아요. 예, 그만큼 노력하십시오. 다시 말씀드립니다. 제가 제일 위에 말씀드린 큰 복 있죠. 내가 노력 안 하고도 받는 큰 복 없다고 생각하십시오. 없다고 생각하십시오. 아브라함이나 모세급이에요. 없어요. 우리 삶이 없어요. 오히려 그게 저주가 되기 십상이에요. 우리 흔히 얘기하는 졸부들 있었죠. 뭐 어디 땅을 조상대접으로 갖고 있었는데 재개발이 되면서 큰 부자가 되, 되면 어떻게 되느냐. 그 후에 보통 폐가망신해요. 그 돈 때문에 가족들이 싸우고 막 그렇게 찢어지고 막 등등등등등등. 예. 그래서 여러분, 내가 복을 바라는 만큼 노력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평화, 아, 아사왕은 평화 시기에도 전쟁을 대비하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예. 제가 알기에 우리 교회 성도님들 열심히 노력하셔요. 삶에서 게으름 피우거나 배짱이 같은 삶 별로 없으셔요. 월화수목금 열심히 사시고요. 주일날 여기 오셔서 또 위로 얻으시고 힘 얻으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요, 처음에 아사왕은 하나님과 좋은 관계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옛다 십 년간 평화를 주셨어요. 이 십 년 동안 놀지 않았어요. 전쟁을 예비했어요. 그리고 전쟁이 났어요.
전쟁 나, 나자마자 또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래서 큰 대승을 거둬서 땅을 얻었습니다. 획득한 땅조차에서도 거기서도 또 종교개혁을 합니다. 하나님 잘 믿도록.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너 참 잘했어. 이번엔 더블 이십 년간 평화. 그래서 여러분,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하나님의 선물 같은 평화를 누릴 수 있습니다. 영적으로 나태해지잖아요. 그러면 평화 같은데 결론이 좋지 않아요. 지금은 좋은 것 같은데 내일이 불안해요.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이제 그런 이야기가 오늘의 출발입니다. 우리 다 함께 일 절 읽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시작. 아사왕 삼십육 년에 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고 어느 누구도 유다 아사왕에게 왕래하지 못하게 하였다. 아멘. 자, 지금 아사는요, 이렇게 하나님과 좋은 관계에서 십 년 평화, 이십 년 평화, 그게 끝났어요, 이제. 삼십육 년에, 삼십육 년에 이번에는요, 에티오피아 왕, 저 강대국 왕이 아니라 북한, 우리말로 하면 북한이에요. 북이스라엘이 쳐들어온 게 아니에요. 쳐들어오다가 우리말로 할게요. 우리말로 하면은 우리 서울, 서울 위에 개성 있잖아요. 서울 개성간이 생각보다 가깝거든요. 서울 바로 위에 있는 의정부나 포천쯤에다가 큰 성을 짓고 중국, 러시아 어느 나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야, 니네 이제 남한으로 못 들어가. 즉 우리나라로 들어오는 길목을 딱 막아버린 거예요. 그게 오늘 일 절입니다. 그 누구도 유다 아사왕에게 왕래하지 못하게 딱 길을 막은 겁니다. 자, 다시 말씀드릴게요. 옛날에 전쟁이 일어났었죠. 이 전쟁은요, 에티오피아라는 강대국이 쳐들어왔어요. 근데 하나님의 힘으로 이겼어요. 이번엔 강대국은 아니에요. 위에, 그리고 전쟁이 막 본격적으로 난 것도 아니에요. 우리나라의 교역로, 길목이 막힌 거예요. 그런데 평화 때 전쟁을 대비하지 않았나 봐요. 지, 지난번까지는 잘했는데 이제 이상해졌어요. 전쟁을 대비하지 않았나 봐요. 옛날에는 평화 때 전쟁도 대비하고 막 성도 짓고 정예병력 양, 양성하고 그랬잖아요. 안 그랬나 봐요. 어떻게 하느냐? 자, 이 절 사 절 읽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시작. 그러자 아사는 주님의 성전 창고와 왕실 창고의 모든 은과 금을 모아서 다마스쿠스에 있는 시리아의 벤하닷 왕에게 보내며 말했다. 있는 재산 다 끌고 가서 벤하닷 왕에게 주면서 얘기한 겁니다. 우리 좀 살려주세요. 얘네가 우리 쳐들어올라 그래요. 아직 안 쳐들어왔어요. 쳐들어올라 그래요. 라면서 다마스쿠스에 있는 시리아 벤하닷 왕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요. 강대국을 의지합니다.
변질됐죠. 그렇죠? 타락했어요. 아니 물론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자, 시리아 왕에게 가면 그가 도와줄 거야 이럴 수도 있겠죠. 그런데 나중에 뒤에 걸 보면 그러지 않았어요. 그러지 않았어요. 자, 선견자를 통한 책망을 했습니다. 자, 칠 절 읽겠습니다. 칠 절입니다. 시작. 그 무렵 하나니 선견자가 유다의 아사왕에게 와서 말하였다. 예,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요, 여기까지만요. 또 다른 선견자가 왔어요. 이번엔 하나니라는 사람이에요. 선견자가 왔어요. 와서 여기 그림 보세요. 위로하는 그림이 아니죠. 일단 삿대질부터 날리기 시작합니다. 네가 네가 어디 하나님을 의지 안 하고, 그런 내용이에요. 임금님께서 시리아 왕을 의지하시고 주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으므로 이제 시리아 왕의 군대는 네 손을 떠났어. 니네 이제 큰일 났어. 야, 에티오피아는 그렇게 강한 군대 아니었냐? 그때는 하나님 잘 의지하더니 저거 유다 이스라엘 저거 조금 했다고 쫄아? 그래서 하나님을 쌩까고 시리아 왕을 의지해? 넌 이제 큰일 났어. 이제부터 전쟁이야! 라고 선견자가 늘 했던 것처럼 경고를 합니다. 보통 선견자들에게 경고를 했어요, 지금까지. 자, 이때 어떻게 했느냐? 십 절 읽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시작. 아사는 선견자의 이 말의 화를 참을 수가 없어서 그를 감옥에 가두어 버렸다. 아멘. 어떻게 했다고요? 응, 너 구속, 죄목 괘씸죄. 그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이렇게 변합니다. 사람이. 그쵸? 이렇게 변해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에요. 백성들도 막 학대를 하고요. 그리고 나니까 십이 절에 보세요. 십이 절 보니까 병을, 하나님께서 병을 주셨어요. 그 다른 기록에 보면요, 발에 병이 났대요. 발바닥에 병이 났대요. 그런데 그렇게 아플 때도 주님을 찾지 않고 의사를 찾았답니다. 그래서 결론이 뭐냐? 결론? 응, 안 되겠다. 너 이 년 후에 너 가자 하고 하나님께서 하늘나라로 데려가 버리셨습니다. 이게 아사왕의 일대기예요. 참 안타깝고 거시기하고 왜 그랬을까 싶기도 하고, 이제 오늘부터 그 이야기를 시작할 겁니다. 왜 이렇게 하나님과 멀어진 말년을 갖게 되었을까요? 왜? 자, 먼저요. 이쪽이요, 이쪽. 하나님과 좋은 관계부터 이십 년간 평화 때까지 삼십오 년. 아사왕이 총 사십일 년을 통치했어요. 근데 삼십육 년은 되게 잘했어요. 누가 봐도 세종대왕급이었어요. 너무 잘했어요. 그런데 나중에 육 년은요, 이거는 족보에 없는 짓을 했어요. 자기 아빠도 이렇게 안 했고 정말 나쁜 짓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말로 해볼게요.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이 삼십육 년간 잘 믿다가 마지막에 육 년간 못 믿었어요. 아니, 다른 말로 할게요. 또 여러분 친구나 관계 있는 주변에 아무나 한 명 있어요. 삼십육 년간 좋은 관계를 유지하다가 마지막 늙어가니까 얘가 이상하게 됐어요. 육 년 동안 막 꼬장도 부르고 이상해요. 어떠십니까, 여러분? 아니, 삼십육 년간 잘 지내다 보면요, 우리 한 육 년 마지막에 노망 나든가 아니면 이상하든가 하면도 야, 이 새끼 왜 그래 너! 이 새끼 막 이러고 삼십육 년간 정을 봐서라도 육 년 동안은 뭐 투닥투닥하며 지낼 수 있겠죠. 뭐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아마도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아사왕은요, 하나님께 불려 올라갔어요. 천국에 가서 하나님께 좀 혼나지 않았을까? 너 임마 마무리가 그게 뭐야 임마. 천국은 가긴 가서. 그러지 않았을까? 여러분, 이걸 아사왕 이야기로 말고 우리 이야기로 보세요. 여러분, 평생 동안 하나님만 늘 잘 따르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성경적 가치관대로 잘 사실 자신 있으십니까? 저도 없어요. 평생 어떻게 이렇게 합니까? 평생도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신앙생활 하시면서 뭐 때로는 몇 년, 몇십 년 신앙생활 하시면서 지금까지 늘 하나님을 잘 의지하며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오셨습니까? 아니잖아요. 인간 이상 굴곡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 굴곡 꼈을 때, 아사왕이 이 굴곡 꼈을 때 어떻게 했어야 할 것인가? 저족일 때 어떻게 했어야 할 것인가? 그게 오늘의 핵심입니다. 자, 일단 여기 보세요. 평화 때 전쟁 예비했죠, 먼저. 옛날에. 그렇죠? 근데 여기는요, 평화 때 전쟁 안 예비했죠, 지금. 이때부터 뭔가 달라지기 시작한 겁니다. 정반대로 가요. 그리고 전쟁에서 승리하고 땅을 얻어요. 근데 오히려 그 다음에는요, 전쟁에서 승리했으나 이 시리아 왕에게 땅을 뺏겨요. 그리고 여기서 선견자를 보내서 칭찬해 주셨죠. 이제는 선견자를 보내서 책망해 주세요. 정확히 반대가 돼요. 정확히 반대가. 그리고요, 평화 때 전쟁 예비 안에서 하나님께서 전쟁을, 전쟁을 일으켜 줬어요. 그 전쟁도 큰 전쟁도 아니에요. 작은 전쟁. 이게 영적인 일 차 경고입니다. 하나님의 경고예요. 다시 말, 우리말로 할게요. 우리 잘 건강하게 잘 살고 자녀들도 잘 크고 좋은 대학 가고 취직하고 뭐 신랑감이다 와이프감이다 데려오고, 아 너무 좋아요. 평화로워요. 평화로운데 갑자기 작은 문제가 생겨요. 그럴 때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 삶에 자, 작은 문제가 생겼을 때 혹시 이게 하나님의 경고가 아닌가 하고 한 번쯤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보통은 문제가 없을 때인데 생기는 문제들 있잖아요. 어? 이거 왜냐면요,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있잖아요. 친했거든요. 다음 주에 보시면 알겠지만 친하게 지냈어요. 근데 갑자기 우리나라에 쳐들어온 거예요. 어, 이거 하나님의 경고가 아닌가? 여러분 인생에서 뭔가 조금 막힐 때가 있어요. 뭔가 조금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때 하나님의 경고가 아닐까? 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결코 손해보지 않은 인생이 될 겁니다. 우리, 우리 시장 보러 나가다가 어? 내가 난로불을 끄고 왔나? 가스불을 끄고 왔나? 기억이 안 날 때 한번 돌아볼 수 있잖아요. 근데 껐으면 아 다행히 껐네 하고, 안 껐으면 어휴 큰일 날 뻔했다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처럼요. 우리 삶에 뭔가 조금 막힐 때 하나님의 경고로 한 번쯤 생각해 보십시오. 자, 그런데 두 번째 진짜 진한 경고로 나옵니다. 첫 번째 경고를 무시했어요. 에이 뭐 하나님의 경고야. 경고 아니겠지 뭐 그냥 잠깐 그럴 수도 있지 뭐. 에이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어. 그런데 두 번째, 아예 안 되니까 하나님이 사람을 보내셔요. 선견자를 보내셔요. 특히 아사왕은요, 선견자와 많이 친했잖아요. 또 선견자가 왔어요. 근데 그 선견자가 하는 말이 너희 자식 어째서 그럴 수 있냐 막 하면서 화를 내고 책망을 하고 그럽니다. 자, 다윗은 이럴 때 어떻게 했습니까? 다윗은 그렇죠. 바로 엎드려 기도했죠. 다윗은 경고를 옐로우 카드 받고 아 하나님 죄송합니다 싹 돌이켰어요. 근데 오늘 아사왕 그것도 안 돼요. 많이 타락했어요. 이 차 경고? 그런 게 어딨어. 이 화가 나게 일로 와 일로 와 너 이 자식 일로 와. 구속 괘씸죄. 바로 감옥에 가, 가둬버립니다. 그리고 그게 정치에도 나타나요. 백성들을 폭압을 하고 학대를 하고 왕으로서 점점 자질을 잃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삼 차 경고입니다. 병 나고도 하나님을 의지하잖아요. 여러분, 왕이 발병이 나요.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늘 샌들을 신고 다녀요. 늘. 발을 언제 벗느냐, 신발을 언제 벗느냐, 하나님 앞에서 벗어요. 거룩한 곳에서. 왜 모세 만날 때 하나님 그랬잖아요. 모세야, 그 땅은 거룩한 땅에 신발을 벗으라고 하잖아요. 신발을 벗는 건 걔네들은 실내에서 신발 신어요. 얘네들은. 그래서 발의 병이라는 건 종이다, 아니면 하나님의 저주다, 이런 의미예요. 근데 그거 나고도 무시해요. 그리고 의사만을 찾아요. 자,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여러분 여기 이 파피루스 보이, 보이시죠? 이게 이 아사왕보다도 오백 년 전에 이집트 의학서예요. 그리고 이게 실제로 이집트에서 환자들을 돌보는 의사들의 모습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 보면요. 여기 보면 여러 가지 뭐 눈도 보이고 막 이런 여러 가지가 보이죠. 수술 도구 같은 것도 보이고. 이 수술 도구는 이런 걸로 치료한다는 뜻이고요. 이 눈, 새 이런 거는요. 내가 지금 수술을 하지만 영적인 신의 존재가 고쳐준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즉, 이 시대의 의학은요, 우리의 지금의 의학이 아니에요. 지금 우리의 의학은 과학이죠. 철저히 과학적으로 입증된 것만 하잖아요. 이 시대의 의학은요, 주술에 가까워요. 주술에. 그래서 아사왕이 발에 병이 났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의사만 찾았다는 거는요, 주술사를 찾아갔다는 소리예요. 갈 때까지 간 겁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어, 도저히 안 되겠구나, 너 이제 와 하고 이 년 후에 아사왕을 불러가신 겁니다.
자, 하나님의 경고에 귀를 기울이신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크게 하실 때도 있지만 이렇게 여러 가지 소소하게 경고하실 때가 많이 있습니다. 왜 우리 부모님들 자녀한테 그러잖아요. 처음부터 막 크게 화를 내거나 회초리를 들거나 외출금지하지 않잖아요. 야, 지각 좀 하지 마 임마. 잘 좀 다니고 몇 번 얘기하다 안 되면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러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사왕에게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이 경고도요, 아사왕이 삼십오 년간 잘해왔기 때문에 경고를 준 겁니다. 육 년간 유예기간을 준 거예요. 육 년간. 여러분, 사역으로, 직업으로, 사람으로, 건강으로 하나님께서 경고하십니다. 그때 귀를 기울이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요, 이 육 년 있죠, 이 육 년. 가정을 해볼게요. 가정을. 평화 때 전쟁을 예비하지 않고 이십 년간 띵가띵가 놀았어요. 정말 풀어줘가지고. 딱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그때 강대국 의지하지 않고요. 바로 아, 하나님 죄송합니다. 제가 잠깐 정신 나갔었나 봐요. 죄송합니다. 하나님 다시 한번 의지합니다. 그랬으면 하나님께서 어 그래, 내가 한 번은 봐줄게. 충분히 그럴 수 있는 관계였어요. 아사는요. 그리고 두 번째, 선견자가 왔을 때도요. 다윗처럼 아, 하나님 제가 미쳤나 봐요. 잘할게요. 이러든가, 아니 병이 났을 때라도, 내 몸이 아플 때라도 아, 하나님 제가 정말 정말 잘못했습니다 했으면 가능했을 텐데 이 돌이키는 걸 안 한 거예요. 돌이키는 거. 돌이키는 거. 그러면요, 다시 질문 드릴게요. 왜 그랬을까요? 왜요? 정답은요, 나이가 많아서가 아니에요. 영적으로 늙어서 그래요. 영적으로. 영적으로 늙어서 그렇습니다. 육체가 늙고 젊음의 문제가 아니에요. 육체가 강건하고 건강, 건강하고 아프고 문제가 아니에요. 영적으로 그래요. 영적으로. 또 다음 주에 설명드리겠습니다만 체계적으로 말씀을 가르치고 공부하는 체계를 잡지 못했어요. 그리고 내 열심만 남아있는 거예요. 여러분, 내 열심으로 신앙생활 할 때요, 내 열정이 남아있어요. 그러면 교회 일찍 와서 막 청소도 좀 하고 뭐 뭐도 하고 어, 너무 기쁘고 좋아요. 근데 내 열정이 식어버리면요, 신앙도 식어버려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요, 이거를 일종의 루틴, 습관화 만들, 습관화 하는 거예요. 주일날 아침 여덟 시에 뭐 아홉 시면 일어나서 밥 먹고 씻고 뭐 이렇게 좀 하고 운전하고 걸어오고 뭐 해서 주일 교회 오고, 누가 주일 약속 잡자 그러면 아, 주일은 안 돼, 이렇게 하기도 하시고, 그리고 차 시동 걸면은 차, 찬양도 들으시면서 하고, 잠자기 전에 말씀 잠깐 묵상하고, 오늘 하루 어땠나, 하나님 아 제가 그때는 좀 그랬던 것 같아요, 내일을 지켜주세요. 이렇게 우리 하루 일과 중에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루틴으로 넣으셔야 해요. 아니면 공식 잔소리꾼을 하나 만드시든가요.
옆에서 늘 하나님에 대해서 영적으로 잔소리해 주는 사람이 있죠. 그런 사람을 하나 만드시든가요. 근데 이런 사람은 힘들어요. 가족 관계가 아닌 이상은. 지금 아사왕은 그게 안 됐어요. 루틴도 안 됐고요. 그리고 나에게 늘 신앙적으로 조언해줄 다윗에게 나단 같은 사람, 그런 사람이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영적으로 늙어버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늙기 전에 죽어야 합니다. 예, 늙기 전에 죽어야 합니다. 근데 그 앞에 이렇게 이걸 느껴요. 영적으로 늙기 전에 사회적으로 죽어야 합니다. 무슨 말씀이냐? 아사왕이 일 차, 이 차, 삼 차 경고 때, 일 차 경고 때 깨달은 거예요. 아, 내가 지난 이십 년간 평화롭게 지냈지만 내가 옛날에 하나님 앞에서 그 정신 쫙 차리고 하나님과 딱 붙어 있었던 그걸 내가 잊어버렸구나. 영적으로 내가 깨어있던 그걸 다 잊어버렸구나. 내가 영적으로 무뎌졌구나. 를 느꼈으면 하나님 죄송합니다. 제가 책임지고 물러나겠습니다. 저 이제 왕 안 해요. 내 아들 여호사, 여보, 여호사밧 제가 쌩쌩할 때, 제가 사십 대 때, 그, 걔 한 일, 이십 대 때 잘 가르쳐놨어요. 저 이제 물러날게요. 여호사밧으로 왕 삼아주세요. 했으면 하나님께서 음, 오케이, 인정. 아마도 아사는요 평온한 삶을 살았을 거예요. 문제는 영적으로 늙었음에도 불구하고 사회적으로 죽지 않아서 그래요. 영적으로 늙었으면 왕에서 물러나야 돼요. 그 왕 때문에 이 나라가 고통받고 백성들이 학대받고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께서 영적으로 뭔가 침체돼 있다 싶으시잖아요. 그러면 리더가 되시면 안 돼요. 그리고 내가 영적으로 침체돼 있다 그러면 제일 먼저 하실 일이 입을 닫는 일입니다. 그리고 지갑도 닫으세요. 그때 투자한 거 다 손해봅니다. 그때 돈 쓴 거 다 손해, 손해봅니다. 내가 영적으로 침체돼 있다 그러면 가만히 계셔요. 가만히 계세요. 말하지도 마시고 그때 결정한 거 한 거 다 손, 나중에 후회와 내게 상처와 아픔으로 돌아옵니다. 내가 영적으로 다운되었을 때, 즉 아사왕이 저렇게 영적으로 늙었을 때 입을 닫았어야 해요. 왕에서 물러났어야 해요. 결정하지 말았어야 하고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노인으로, 왕, 왕 말고 노인으로 늙었으면 아마 백성들에게 예, 선왕으로, 선, 선왕폐하로 존경받았고 하나님도 그래 잘했다. 너 이제 혼자 잘 살아. 아유 이쁘다 이뻐. 행복하게 잘 누리다가 안식을 누리다가 나중에 내가 부르면 오렴. 그렇게 됐을 겁니다. 그런데 끝까지 영적으로 죽었음에도 늙었음에도 사회적으로 죽지 않아요. 왕이 돼요. 그게 문제입니다. 아사왕뿐만 아니라요. 제가 존경했던 목사님들, 그 위대했던 목사님들 나중에 말로가 비참해지는 걸 제가 많이 봤습니다. 저도 그래서 영적으로 늙기 전에 빨리 사회적으로 죽으려고요.
돌이키든지 물러나든지 둘 중에 하나여야 했습니다. 다윗처럼 그 앞에서 돌이키든지 아니면 하나님 앞에서 제가 부족합니다. 내 아들로 해주세요 하고 물러나든지 그렇게 했어야 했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정리합니다. 아사왕은요 삼십오 년간 정말 하나님 앞에서 멋지게 살았습니다. 잘한 일입니다. 하지만 마무리가 좋지 못했어요. 영적으로 무뎌졌거든요. 영적으로 무뎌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영적으로 무뎌지면 어떻게 하라고요? 물러나셔야 돼요. 아니면 다시 회복하시든지 돌이키든지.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무뎌졌을 때 입을 닫으십시오. 그리고 결정하지 마세요. 그때 결정한 거 다 후회로 돌아옵니다. 다 아픔으로 돌아옵니다. 지금 아사왕 그게 안 됐어요. 그래서 정말 이스라엘의 다윗 같은 솔로몬 같은 위대한 왕으로 남을 수도 있었는데 마지막 육 년 물러나지 못하고 돌이키지 못한 마지막 육 년이 그의 말년을 초라하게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다, 다 나이 먹어갑니다. 우리가 육체적으로도 나이가 먹어가시고요. 또 영적으로도 그럴 수 있어요. 영적으로 연조가 깊어지면서 신앙의 경륜이 많아질 수도 있고요. 영적으로 늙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건 우리가 깨어있느냐 깨어있지 못하느냐의 차이입니다. 루틴을 만드십시오. 이건 초신자든지 신앙생활 몇십 년 다 똑같아요. 루틴을 만드세요. 꼭 주일 예배 참석하는 거, 뭐 찬양하는 거 다 여러분이 할 수 있는 하나님과 관계된 루틴을 만드시고요. 그리고 정말 내 모든 걸 나눌 수 있는 영적 조언자를 만드십시오. 그리고 내가 영적으로 좀 무뎌졌다 싶었으면 돌이키든지 물러나든지, 침체됐을 때는 입을 닫으시고 결정하지 마세요. 후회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께서 정말 하나님과 이런 아사의 마지막 육 년 같은 육 년이 없이 여러분이 하나님의 일을 다 마치고 나중에 평안한 노후, 행복한 노후, 그래서 하나님과 하나님께 칭찬받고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그런 노후를 맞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오늘 아사왕은 삼십육 년간 잘했음에도 불구하고 영적으로 무뎌져서 영적으로 나이가 많아져서 그 삶에 가르치는 자 배우는 자가 없고 루틴이 없었기에 영적으로 늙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영적으로 낮아졌을 때 주의 말씀 듣고 돌이키든지 아니면 모든 것을 물러나 입을 닫고 결정하지 않는, 그리하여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영적으로 깨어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께 칭찬받고 이웃들에게 존경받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수고하셨습니다. 교회 소식 시간입니다. 저희 구월 십일일 날 예, 최용덕 간사님 오시고요. 그때 열한 시 예배로 드립니다. 그리고 구월 구일 날 밤입니다. 그 금요철야 예배로 드리겠습니다. 또 중보기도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김혜정 집사님께서 컵라면을 다량 선물해 주셨습니다. 예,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